아, 노랑이도 있고 얼룩이도 있고 새끼 고양이도 있습니다. 아! 아, 새끼 고양이는 이놈이 가려서 볼 수가 없네요. 보호하고 있어요, 저놈이. 애들 거 하나 따로 놔줘야 되겠습니다. 이놈 오래간만에 왔네. 아, 지금이 오전이긴 해요. 얼룩이가 난 새끼인가 봐요, 아무래도. 새끼를 감싸주고 있는 거 보니까. 저 얼룩이는 새끼가 근처에 있어서 항상 아저씨가 나가고 나서 먹는 것 같습니다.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. 이놈은 죄다 까지고 난리가 아니네. 아저씨한테 오는 고양이 중에 한 이십 마리 정도가 옵니다. 한, 한 스무 마리 정도 고양이 중에 이놈이랑 저놈 두 마리, 또 한 놈 있습니다. 안 와요. 죽었는가? 안 와요. 세 마리가 구내염에 걸려서 그래서 그놈들만 통조림을 줍니다. 여기 오는 모든 고양이들한테 다 통조림을 줄 수는 없고요. 그놈들은 다 사료 먹습니다. 잘 먹습니다. 사료. 아픈 놈들만 통조림 줍니다. 리트리버 복순이 주니어는 아저씨가 일어날 때, 걸어갈 때 항상 옆에서 아저씨 지팡이가 되어줬죠. 근데 이제 복순이가 지금 그러려고 해요. 그래서 조금 아까 일어나면서 복순이를 짚고 일어났는데 가능하네요.
어떻게든지 인간한테 보탬이 되려고 노력을 하네요. 나는 너무 조그매서 짚고 일어나면은 푹 꺼져버릴까봐 생각도 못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네요. 복순아, 고맙다. 새끼 고양이가 여기 창문 밑에까지 왔어요. 꽤 많이 돌아다니네. 아, 아우, 핥지마. 비 오냐? 아, 비 오니까 나가지 마. 닦아도 닦아도 소용이 없잖아. 고양이 소리가 며칠 전만 해도 아주 깐난 새끼 그런 목소리였는데 오늘, 오늘은 꽤 우렁차네요. 예쁘나? 왜? 왜? 똘망이 또 어디 갔어? 고양이가 한 마리인데? 두 마리도 아니고 한 마리인 것 같은데. 며칠째 식욕이 없어서 오늘도 밥을 안 했습니다. 해놓으면 누렇게 돼서 다 버리게 되는 거야. 안 먹으니까. 오늘의 한 끼는 과일로 하겠습니다.
어디 갔다 그렇게 뛰어. 아빠 목소리 듣고 막 후닥닥 뛰어오네. 아이고, 이 새끼들 핥지마. 아빠 핥는 거 싫어. 아이고. 다행이야. 포도도 안 먹고 귤도 안 먹어서 니들이. 옛날에 리트리버 애들은 그거 다 먹었는데. 상추도 먹었어. 복순이는. 잘 먹었어. 아, 니들이 이렇게 나눠서 누워있으면 아빠는 어떻게 누우라고. 한 군데로 가서 누워. 똘망아. 아빠도 다리 좀 뻗게. 뭐야? 예쁜이었어? 사랑이 아니었네? 어, 일로 가. 그렇지. 말기는 잘하더라. 오늘의 한 끼는 과일로 하겠습니다. 어디 갔다 그렇게 뛰어. 아빠 목소리 듣고 막 후닥닥 뛰어오네. 아이고, 이 새끼들 핥지마. 아빠 핥는 거 싫어. 아이고. 다행이야. 포도도 안 먹고 귤도 안 먹어서 니들이. 옛날에 리트리버 애들은 그거 다 먹었는데. 상추도 먹었어. 복순이는. 잘 먹었어. 아, 니들이 이렇게 나눠서 누워있으면 아빠는 어떻게 누우라고. 한 군데로 가서 누워. 똘망아. 아빠도 다리 좀 뻗게. 뭐야? 예쁜이었어? 사랑이 아니었네? 어, 일로 가. 그렇지. 말기는 잘하더라.
야, 왜 또 일로 와? 한쪽에 몰려있으니까 좋구만. 밤만 되면 요즘은 매일 비가 옵니다. 그래서 방이 매일 더럽습니다. 하루에 한 두 번 닦으면 그래도 괜찮아요. 낮에는 안 와요. 밤만 묻혀 들어오니까. 이놈들도 오줌똥을 싸야 되니까. 꿀망이 이리 와. 이쪽으로 와. 이리 와. 옳지. 아이, 착하다. 옳지. 말귀 잘 알아들어서 너무 고마워, 니들은. 엄마 복순이 닮았나봐. 말귀를 다 잘 알아들어.
타야 큰 무당이 돼.
아, 이렇게 올라오지 마.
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 내가? 보고 제가 따라할게요.
아빠 팔이 너무 아파. 예쁜데. 아유, 너 이렇게 올라타잖아. 아프다고, 새끼야. 네 몸무게가 이제 많이 나간다고. 처음 너 병원 가서 몸무게 했을 때가 십일 킬로그램인가 십이 킬로그램인가. 핥지 마. 얼굴 조그매진다니까. 지금은 그 배야. 이 함양에는 네 몸무게 재줄 병원조차도 없어가지고 좀 짜증나긴 한데, 그렇다고 내 마음대로 어디로 옮길 수 있는 처지도 아니고. 우! 어우! 어우! <laughs> 어쩔 땐 시원할 때도 있어. 오늘 아프네. 어!
아우, 똘망아, 발알지 마. 아, 아. 여러분들은 동영상으로 봐서 이해가 잘 안 되죠? 야, 똘망이! 똘망이랑 복순이랑 얼굴이 정말 똑같이 생겼습니다. 얼굴만. 그리고 목 뒤로는 얘는 하얗고 쟤는 검하니까. 근데 요 바닥에 내려가서 봤을 때 얼굴만 내밀고 아저씨를 쳐다봤을 때는 복순인지 똘망인지 구별하기가 어렵습니다. 그 정도 똑같습니다. 왜 이렇게 똑같? 근데 왜 똑같아서 이뻐하는 거니? 똘망이만? 아마 복순이가 낳은 일곱 마리 중에서 똘망이만 그런 것 같아요. 입양된 아이들도 사랑이도 파양된 이쁜이도 전혀 닮은 구석이 없습니다. 똘망이만 같습니다. 그리고 복순이가 아저씨 구부러진 팔이나 구부러진 발가락을 많이 핥는데 똘망이도 그 짓거리를 합니다. 그러니까 성격까지 좀 비슷하게 닮아가지고 많이 신기해하고 있어요. 나중에 언제 한번 같이 자는 모습 있으면은 조용히 아저씨가 뭐라고 얘기하면 자꾸 뛰어내려가던가 뛰어 올라오던가 하니까 조용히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똑같습니다.